디비전 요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어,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과 함께 리셋데이가 밝았습니다. 어, 이번 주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주 주간 프로젝트는 블랙터스크 작전이라고 해서, 어, 캠프 화이트워크, 펜타곤 임무, 달파연구소 이렇게 세 가지 미션이 주가 되겠군요. 이번 주 주간 전설은 타이드 베이슨입니다. 어, 전설 미션 중에서 꽤 어려운 미션이 되기 때문에 꼭 정예 예원들 모집하셔, 모집하셔가지고, 어, 무난하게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간 에스에이치디 징발과 주간 최정상 프로젝트 역시 진행했고요. 주간 하강, 어, 수집품 네 개나 주네요. 어, 여러분 주간 하강도 하셔가지고, 어, 네임드 설계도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주간 피브이피는 다크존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주간 침입 임무입니다. 이번 주 주간 침입 임무로는 은행본부, 영토, 어, 그랜드 워싱턴 호텔, 그리고 제퍼슨 무역센터가 되겠네요. 그리고 주간 침입 요새는 아마 디스트릭트 유니언 경기장일 걸로 확인이 되는데, 어, 맞네요. 디스트릭트 유니언 경기장이 주간 요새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찰 열 번째 이야기가 오픈이 되었습니다. 어, 정찰과 관련된 영상은 미리 올라가 있는데, 어, 내용만 확인하게 되면은 첫 번째는 주디시어리 광장에서 하이에나 무력화, 두 번째는 주디시어리 광장에서 현상수배 완료하기, 마지막은 주디시, 주디시어리 광장에서 활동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시즌 이벤트입니다. 어, 세 배 이벤트, 경험치 세 배 이벤트가 아직 하루하고 열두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어, 하루하고 열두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어, 한국 시간으로 일월 일일, 야, 일월 이일 오전 여덟 시까지겠네요. 어, 일월 이일 오전 여덟 시까지니까 내일 일월 일일, 어, 새해까지, 어, 여러분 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할리우드 글로벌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할리우드 글로벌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고, 어, 여기 설명이 좀 바뀌었네요. 어, 할리우드 적대 세력이 화기 반발장을 배치했습니다. 어, 폭발물, 이엠피, 전문화 무기로 공격해 파괴하십시오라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폭발물, 이엠피, 전문화 무기로, 어, 적을 공격하시면은 적들이 터지는 그런 이펙트를 보실 수 있고, 있고요. 이걸 통해서도, 어, 경험치 이벤트와 함께 좀 빠른 레벨업, 그리고 요 별을 모아서, 어, 보상 상자 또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할리우드 이벤트 같은 경우 활성화하는 방법은 해당 할리우드 이벤트를 열기에서 들어가신 다음에 화면 하단에 활성화 버튼 눌러주시면은, 어, 잠깐의 시간과 함께 활성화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할리우드 활성화를 하게 되면은 어, 백악관 오른쪽에 오셔서 바로 이 친구한테 얘기하면은 어, 글로벌 이벤트 보급관 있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종류의 상자로 어, 별을, 별을 얻으셔서 다양한 종류의 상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특급 상자 같은 거 구매하셔가지고 어, 지금 가지고 있지 않은 특급들 상자로도 얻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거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워싱턴 상점입니다. 신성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트라우마가 달려있는 합스부르크 베이스의 네임드, 어, 조끼가 되겠는데요. 어, 합스부르크와 일 세트 효과가 헤드샷 데미지이기 때문에 음, 요거를 쓴다고 하면은 아마 피브이피 정도에서 좀 그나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은 볼 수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는 잘 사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숙달 용도로만, 어, 구매 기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력 조끼가 상태 이상 효과와 스킬 가속이 붙어 나왔습니다. 이거 선봉장만 바꾸셔가지고 어, 상태 이상 효과를 극단적으로 가져오는 그런 씨씨 빌드 형태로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는 보이는데, 어, 예시로 쓸만한 거는 이제 오르티즈, 오티즈를 사용한 화염 터렛 빌드 정도에 쓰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는 특별한 거는 없고요. 다음으로 클랜 상점입니다. 위대한 결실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완벽한 안정화가 달려있는 네임드 기관단총인데 역시나 잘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어, 숙달 용도로만 구매 기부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 어, 에이씨에스 십이 샷건이 노세가 달려 나왔네요. 요거 탄창 용량 대신에 비엄패당 데미지만 넣으셔가지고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특별한 거는 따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카, 카운트다운 상점입니다. 원한, 이글의 소나기, 밤의 주시자 이렇게 세 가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원한 같은 경우는 꽤 괜찮은 기관단총이거든요. 어, 완벽한 앙심이 달려있어가지고 상태 이상 효과가 적용된 적을 처치하면은 이십 초 동안 이십 미터 내에 있는 자신을 포함한 모든 아군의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형태라서, 어, 버프 효과도 있고 기본적으로 데미지도 준수한 그런 기관단총이 됐고요. 어, 사냥꾼의 경로와 같이 사용하면은 꽤 좋은 결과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이글의 소나기 같은 경우도 무기 조작력이 달려있기 때문에 소총 빌드에 꽤 괜찮게 사용이 되고 있고요. 어, 이것도 취향껏 사용해주시면 되고, 밤의 주시자도 스캐너 펄스 가속이 달려있는 네임드 마스크인데, 음, 좀 치-, 사용처가 좀 애매하긴 해요. 어, 애매하긴 한데 이것도 없으신 분들은 하나 정도 구매해서 숙달 용도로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극장 상점입니다. 예술가의 도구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소총수가 달려있는 소총인데 현재 이게 소총이 자동화가 돼가지고 이전에 비해서 쓰기는 좀 편해졌어요. 쓰기는 좀 편해져서 어, 안정성과 명중률을 좀 올려가지고 어, 헤드샷에 여러 발 박을 수 있는 그런 어, 소총이 되겠고요. 이것도 한 번쯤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이외에는 특별한 거는 딱히 없는, 없습니다. 다음은 캠퍼스 상점입니다. 코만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벌거숭이가 달려있는 에스브이디 베이스의 지정사 소총인데 어, 얘도 잘 사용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숙달 용도로만 구매 기부해 주시면 되겠고요. 음, 그 외에 볼만한 거는 딱히 없고, 요거 엠프리스 권총집이 어, 스킬 가속 하나 붙어있으니까 스킬 회복을 스킬 데미지로 바꿔가지고 스킬 빌드 용도로 쓰시면 괜찮겠네요. 어, 와이번웨어가 없을 때까지는, 어, 구해지기 전까지는 요거 어, 엠프리스 권총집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마스크 같은 경우도 스킬 회복 대신에 스킬 데미지 넣어서 폭발물 데미지가 있으니까 폭파 스킬 빌드에 쓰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외에는 특별한 건 없고요. 다음은 캐슬 상점입니다. 어둠이랑 빅쇼 판매하고 있습니다. 둘 다 그렇게 사용되는 친구는 아니어서 어, 숙달 용도로만 구매 기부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엠칠백 택티컬이 비연피장 데미지가 붙어 나왔네요. 이것도 꽤 괜찮은 지정사 소총이라서 아직, 하, 아직 하얀 사신이 없으신 분들은 요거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낙천주의자 대신에 단호함 넣으셔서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외에는 어, 특별한 거는 따로 없군요. 다음은 동부다크존입니다. 좋았던 시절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완벽한 빠른 손이 달려있는 경기관총인데 음, 알피엠 자체가 낮아가지고 그렇게 잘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그 이외에 특별하게 볼 거는 어, 따로 없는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은 남부다크존입니다. 어, 돌파병의 노크소리라고 하는 완벽한 불꽃이 달려있는 네임드 조끼가 되는데 어, 얘도 지금 속성이 별로네요. 어, 속성값이 괜찮다고 하면 하나쯤 있는 것도 나쁘진 않을 텐데 속성이 별로라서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는 따로 볼 거는 없습니다. 음.
다음은 서부 다크존입니다. 코엘레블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재즈핸드라고 해서 재장전 속도가 오십 퍼센트만큼 증가되는 엠팔칠공 베이스의 샷건인데, 어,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어, 엠팔칠공 정도의 샷건이면은 재즈핸드 쓰는 것보다는 연속 타격 써가지고 재장전을 아예 무시하는 형태의 그런 운영이 좀 더 좋을 것으로 보여지긴 해요. 어, 그래서 요거는 좀 취향 차이가 있지만, 그래서 굳이, 그리고 여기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나중에 카운트다운 상점이나 다른 상점에서도 판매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 굳이 여기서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이외에 특별하게 구할 거는 없겠네요.
Thanks for training with me.
다음은 뉴욕 시라쿠사 상점입니다. 가시나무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완벽한 노스가 달려있는 스파스 베이스의 샷건인데요. 어, 요것도 데미지는 굉장히 좋은데 재장전이 문제죠. 어, <laughs> 항상 샷건은 재장전이 문제라서, 어, 좀 취향껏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외에 특별하게 볼 거는 음, 딱히 안 보이는군요.
Hey, Agent.
다음 뉴욕 베니테즈 상점입니다. 유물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단호함이 달려있는 지정사수총인데, 어, 완벽한 단호함은 우리가 알고 있는 단호함처럼 작동되지 않기 때문에, 어, 쓰시지 않는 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어, 쓰시지 마세요. <laughs> 어, 안 쓰시면 돼요. 어. 그래서 숙달 용도로만 구매 기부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군용 엠팔칠공 판매하고 있는데 교체 속도로 나온 게 좀 아쉽네요. 그 이외에, 어, 딱히 볼 거는 없군요. 자, 이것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번 주 소식은 모두 알아봤고요. 어, 오늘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인데, 어, 최근에 좀 국가적으로 좋지 않은 일들이 많이 있었고, 또 지금 또 국가 애도 기간인데, 어, 유가족분들이 빨리 아픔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 저는 오늘 이번 주 소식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어, 다음 주에는 이천이십오 년의 새로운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